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편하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팀 켈러의 하나님께 굶주린 삶 제육 장 고통의 현장에서 만나는 하나님, 가난한 자들을 위한 다른 금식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금식의 역사를 읽으면 읽을수록 금식의 유익에 대한 다양한 간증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식에는 위험이 있습니다. 신체적 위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라면 간단한 지침에 따르면 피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영적인 위험입니다. 주님께 몹시 거슬리는 금식, 자신의 영혼에 해로운 금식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예컨대 예수님은 사람의 보이려고 금식하면 사람의 상을 받을 뿐 아버지의 응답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금식에 대한 경고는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특별히 예언자 이사야가 전한 강경한 말씀은 우리 시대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오늘 이사야가 말하는 금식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위한 다른 금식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에 있는 라살 스트리트 교회의 목사였던 빌 레슬리는 거의 쓰러지기 직전까지 갔을 때 한 영적 스승이 이사야 오십팔 장을 보라고 권해주었다고 합니다. 극히 피로와 탈진의 막다른 골목에서 그를 구해준 것이 바로 이사야 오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주린 자에게 내 심령이 동하며 괴로운 자의 심령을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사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하신 말씀입니다. 레슬리 목사에게 아주 강하게 와닿은 것은 우리를 물댄 동산 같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우리가 늘 물을 받고 회복되어 사람들에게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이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그는 영적인 삶의 원리를 발견하고 위기를 극복하여 사역을 더 지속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물된 동산이 되는 경험을 이사야가 금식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을 사랑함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그분을 사랑하라 하는 명령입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고발이 나오는데요. 겉보기에는 다 좋다. 그러나 땡땡땡 하며 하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금식에 수반되는 윤리와 실천 관계가 금식의 진정성을 판가름하는 진짜 시금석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금식의 종교적 유형을 나열하십니다. 자신을 괴롭게 또는 겸비하게 하는 일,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는 일, 굵은 베와 재를 펴는 일 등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금식에 마땅히 수반되어야 할, 그러나 그들에게는 없었던 윤리를 나열하시죠. 그들은 오락을 구했고 일꾼들을 착취했고 짜증내고 논쟁하며 다투었고 주먹으로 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이 어찌 내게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느냐라고 그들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우리가 금식하면서 다른 부분에서 방종하고 직원들을 가혹하게 대하고 쉽게 짜증내고 다툰다면 그 금식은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로운 삶을 종교적 훈련으로 대체하지 말라고 자비롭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위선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막는 지독한 해충입니다. 일요일에 드리는 예배의 진정성은 월요일에 일터에서 검증됩니다. 월요일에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일요일에 한 금식의 진정성이 밝혀지는 것이죠. 금식을 하면서도 일상생활이 변하지 않고 죄 가운데서 있다면 하나님은 그 금식을 비웃으십니다. 다시 말해서 그런 허울뿐인 금식은 늪에 구부러진 갈대만큼이나 영적으로 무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죄를 동시에 사랑할 수 없습니다. 금식의 목표가 죄를 굶기고 하나님으로 포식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 금식은 자기 기만일 뿐입니다. 진정한 금식은 하나님을 향한 굶주림입니다. 금식은 소비 지상사회 도심의 아이들에게 더 절실하게 필요한 일인 듯합니다. 풍족한 서구사회에서 금식은 거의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소비 문화에 세뇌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행복한 삶을 누리는 길이 소비의 절제가 아니라 소비 자체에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로드니 클랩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소비자는 만족을 모르도록 교육된다. 이 교육대로라면 인간은 본래 채워지지 않는 욕구들로 이루어져 있고 상품화된 제품과 경험을 통해 그 욕구들을 채울 수 있다. 따라서 소비자는 무엇보다 자신의 욕구를 채울 생각부터 해야 한다. 이렇게 현대의 팽배한 소비지상주의에 대비해 보면 이사야 오십팔 장의 금식이 새삼 더욱 돋보입니다. 또 하나의 상품을 소비하기보다 가난한 자들을 섬기는 생활 방식은 금식이라고 불려도 마땅합니다. 우리 삶의 대부분은 인위적으로 조장된 욕구를 연신 배불리고 채우는 과정입니다. 사역을 통해서 그 틀을 깬다면 무엇이든 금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 십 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하면 금식은 거래가 아니라 사랑의 삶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금식은 의사이신 하나님의 처방전입니다.
여기에는 일곱 가지 명령이 있고 여기에 따른 일곱 가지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금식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며 그 삶에 따르는 엄청난 보상이 무엇인지 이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명하신 이 말씀은 직무 규정이 아니라 의사의 처방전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사장을 위해서 일하고 보수를 얻으라는 것이 아니라 의사이신 그분을 신뢰하여 병을 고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사를 신뢰하고 그 신뢰의 표현으로 그분의 지시에 순종하면 여러분의 죄라는 병이 낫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일곱 가지 처방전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을 해방시키십시오. 주린 자들을 먹이십시오. 집 없는 자들에게 거처를 마련해 주십시오. 벗은 자들을 입히십시오. 다른 사람들을 공감하고 동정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을 노골적으로 멸시하는 몸짓과 말을 버리십시오. 가난하고 괴로워하는 자들의 배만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채워주십시오. 이 하나님의 처방전 명령에는 우리에게 온전한 만족을 주는 하나님의 약속들이 뒤따라 나와 있습니다. 위대한 의사이신 하나님을 신뢰하여 그분의 일곱 가지 처방대로 금식하면 우리의 삶과 교회들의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번에도 역시 일곱 가지의 약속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의 금식을 보시고 갚아주시는 보상들입니다. 앞서 말한 일곱 가지 처방과 반드시 일대일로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모두 합하면 많은 사람들이 동경하는 삶이 나옵니다. 삶을 쏟아붓는 것이 곧 충만해지는 길입니다. 이 일곱 가지 약속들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둠이 빛으로 변할 것입니다. 우리 몸에 힘이 주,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공의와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행하십니다. 우리를 항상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영혼을 만족하게 해 주십니다. 우리를 물댄 동산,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이 되게 하십니다. 황폐한 도시와 그곳 백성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마음에 품고 의사이신 하나님의 처방전에 따라서 금식하라는 명령에 순종하시면 어떨까요? 이제 두 가지 질문을 하고 마치려 합니다. 하나의 상품을 소비하기보다 가난한 자들을 섬기는 생활 방식을 금식이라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금식은 의사의 처방전입니다. 하나님의 일곱 가지 처방과 일곱 가지 약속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이 처방에 잘 따르고 있습니까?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